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4장 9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더 4장 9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7절 함께 읽습니다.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에 앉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한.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함께합니다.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아멘. 아까 우리 점심을 맛있게 잘 먹고 이렇게 자리에 돌아오니까요. 우리 교회 이제 막내 이제 도연이가 막 돌아다니고 있고 하린이가 이유식을 먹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유식을 먹는 모습을 보니까 문득 떠올랐습니다. 저도 이제 이유식을 제 아이에게 먹이던 때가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그런데 이제 이유식이 참 정성이 많이 들어가고 또 이제 사 먹으려고 하면 가격도 비쌉니다. 그래서 이제 제 아이가 기억에 젖을 뗀 다음에 이유식을 잘 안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어느 날 일어나 보니까 부엌에 이유식이 그냥 거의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이제 각 집마다 그 남은 음식을 이제 처리하시는 아마 당번이 있으실 겁니다.
네, 공교롭게도 저희 집은 제가 섬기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제 냄새를 맡아보니까 좀 상했는지 괜찮은지 애매했습니다. 그럼 이제 맛을 좀 봐야죠. 맛을 이렇게 조금 보니까 그래도 애매했습니다. 여러분, 상했는지 아닌지 애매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안 먹어야 돼요. 근데 이 아까운 마음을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먹자 아까운데 이러면서 이렇게 남은 이유식을 막 먹었어요. 근데 이제 먹다가 이렇게 손을 놓쳐가지고 이게 떨어졌어요. 그게. 그래서 막 바닥에 흩어지고 이제 막 그걸 이제 치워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갑자기 서글퍼졌습니다. 하나님, 제가 왜 이러고 있습니까? 제가 상했는지 아닌지도 모르는, 그것도 내가 먹는 음식도 아닌 이거를 내가 이렇게 먹다가 또 이걸 또 쏟아서 이걸 또 치워야 됩니다. 그런 서글픈 마음이 갑자기 확 들었어요. 물론 갑자기 든 건 아니었어요. 이제 육아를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쌓이고 쌓이는 게 있는 거죠. 그게 이제 그 순간에 확 이렇게 분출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요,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마치 말씀하시는 것처럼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얘야, 너도 내 아기란다. 너도 상한 거 먹지 마. 너도 귀하고 좋은 거 먹기를 바란단다. 이런 마음의 울림이 있었어요. 저는 감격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치워야 했죠. 그래서 열심히 치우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우리 모두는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아버지의 아이인 것을 믿습니다. 귀한 아기인 줄 믿습니다. 저도 이제 결혼하기 전까지는 부모님께서 어린이날 전화 오시고 선물도 주시고 이랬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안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마음은 여전하다고 하십니다. 아직도 어린이고 아기인 것 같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모두를 보실 때에 가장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를 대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는 또 믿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육아가 삶의 전부인 사람은 그 아기를 대할 때에, 자녀를 대할 때에 그것이 온 세상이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계신데 각자의 직업에서 사업장이나 직장에서 사람을 대하시고 일을 대하실 때 그 직장의 일들이 바로 나의 세상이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모두 나의 세상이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이러한 세상이고 또 어떤 분에게는 또 저런 세상이 있는 것이죠.
내가 매일 대하는 사람들, 그 일들이 바로 나의 세상이 됩니다. 몇 주 전에 그 종영된 드라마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제 카레의 여왕이라는 말은 들어봤는데 눈물을 많이 흘리는 여왕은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그런 드라마가 있는데 저는 이제 저희 집에서 이제 열렬한 시청자가 2명 있어서 이제 같이 보다가 중간에 그만뒀습니다. 아, 이건 현실적이지 않아, 말도 안 돼 이러면서 이제 그만뒀는데요. 이제 제 아내하고 여기 아들은 열심히 끝까지 마지막 회까지 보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제 그 드라마 중에 기억에 남는 게 그 남자와 여자가 만났는데 너무 이제 다른 배경의 사람들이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 결혼 전에 남자가 여자한테 너무 마음이 가니까 이제 같은 직장 내에서 만나게 됐는데 직장 이제 일이 끝나고 퇴근하려고 하는데 비가 이렇게 억수같이 내리고 있는데 여자가 우산도 없이 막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남자가 가가지고 아유, 저 우산도 없이 뭐 하는 거예요? 이러면서 우산을 이렇게 주고 이렇게 멋있는 척하면서 이렇게 떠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자가 뭐라고 했냐면 나는 기사가 있는데 이러는 거예요. 알고 보니 이제 여자 주인공은 재벌집 딸인 거예요. 남자는 이제 그걸 모르는 채 이제 우산이 없는 줄 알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당연히 비가 오니까 이거 우산이다. 우산이 써야 하는, 우산을 필요로 하는 세상인데 어떤 사람의 세상에서는 비가 오면 아, 기사가 필요한, 기사가 나한테 오는 세상인 것이죠. 그리고 이제 뭐 조금 또 보다 보니까 이제 온 가족이 뭐 이렇게 사돈끼리 같이 일부 이제 단기간 살게 되는데 주전자에서 물을 따라주니까 아, 저희는 밀봉된 물만 먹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들의 세상에서는 이제 당연히 마실 수 있는 물이 있는데 또 다른 세상에서는 다른 <laughs> 세상의 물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삶의 배경에 따라서 세상이 다른 것이죠. 여건에 따라서 세상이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각자가 처한 환경 그리고 여건에 따라 세상이 다릅니다. 그런데 여기 모이신 저와 여러분은 크리스천입니다. 크리스천은 하나님을 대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매일 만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세상은 바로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이 말하는 세상을 대하면서도 하나님을 동시에 마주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을 아예 등질 수가 없는 거예요. 아예 이건 없는 거야. 나는 이 속세를 떠나겠어. 물론 역사적으로 그런 성직자들이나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지만 지금 우리 실질적인 환경은 그것이 불가능합니다. 애굽의 생활이 그랬어요. 애굽에서 살던 이스라엘은 육신의 만족은 충족이 되었습니다. 먹을 것도 풍성히 먹고 입을 것도 입고 집도 있었어요. 그런데 영혼이 메말라갔어요. 왜냐하면 그들의 세상은 하나님이 되셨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광야로 이끄시죠. 그런데 애굽을 떠났다고 해서, 애굽이 이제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만을 찾는 것은 또 아니었습니다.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건데 애굽의 생활이 그립다, 이런 한탄이 계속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공간적인 구분이 우리의 세상을 구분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도 우리가 이제 알게 됩니다. 한숨 쉬는 삶은 애굽에서도 한숨을 쉬게 되어 있고 광야에서도 한숨 쉬게 돼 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원망하고 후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또 정착한 다음에 이민족이 또 괴롭히네. 이민족 때문에 또 원망합니다. 그럼 자꾸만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애굽에서 광야로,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또 이민족이 괴롭히니까 야, 이제 왕이 있으면 될 것 같아. 왕이 또 생겨요. 그러면 그 원망이 멈추나요? 아니라는 거죠. 매일 한숨 쉬고 한탄하고 세상이 주는 그러한 고생스러운 일들을 우리가 그대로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면서 사는 것은 믿는 자가 하기엔 참 버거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냥 내버려 두면 그것이 습관이 되어서 우리가 나누는 대화 속에, 비록 믿는 자라고 할지라도 믿는 자들의 대화 속에서도 부정적인 말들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원망과 한탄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믿는 가정 내에서도 원망과 한탄이 너무 자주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 세상의 조건들을 아무리 많이 바꾼다 해도 하나님을 배제한다면 그 원망의 대화는 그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내 환경이 좀 바뀌면, 내 옆에 있는 이 사람이 좀 바뀌면 좀 달라질 것 같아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 끊임없이 알려주십니다. 내가 너의 세상이다. 나에게 집중하여라. 나를 바라보아라.
오늘 본문의 페르시아 땅에 남아서 살고 있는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그들의 세상은 페르시아입니다. 에스더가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아하수에로 왕이 바로 에스더의 세상입니다. 페르시아 두렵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폭군으로 아주 두렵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페르시아와 아하수에로 왕은 마침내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위험한 상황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세상이 자신들을 죽이려는 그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출애굽할 때의 그 불평, 원망하는 이스라엘의 DNA가 그대로 이들에게 발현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왜 그렇게 왕궁 귀족들에게 찍히고 할 일을 그렇게 하고 말이야. 왜 그러냐 말이야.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러면 이게 다 포로 귀환할 때 다 따라가면 됐는데 왜 괜히 여기 이 땅에 남아가지고 말이야. 이렇게 또 원망할 수 있죠. 근데 이렇게 방금 제가 말한 대사들은 오늘 여기 나오지 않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죄성만으로는 충분한 이러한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었지만 그들은 오늘 원망으로 대화하지 않습니다. 후회하고 한탄으로 말을 섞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는 자의 입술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가 가끔씩 하던 농담 그 문장이, 한만 문장이 아직도 생각이 나요. 이렇게 집안일을 하시다가도 내가 그때 한 문제만 더 맞췄더라면, 이 말씀을 가끔 하셨어요. 그게 무슨 의미인가 했더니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이제 캠퍼스 커플이셨어요. 같은 대학에서 만나셔서 연애하고 결혼하셨는데 그때 아마 이제 시험 문제 한 문제로 이제 그 당락이 갈렸나 봐요. 그랬더니 그 아까운 문제가 있으셨나 봐요. 그 한 문제를 내가 맞췄더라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예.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농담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농담으로라도 그러한 말은 우리가 좀 참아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농담으로 하다가 진담으로 언제 바뀔지 모릅니다. 저도 제 아내와 이제 만나게 된 연유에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친구가 생전 연락 안 하다가 저희 집에 제 바뀐 전화번호를 모르기 때문에 집으로 제 전화를 그때 마침 한 거예요. 근데 그걸 또 저희 아버지가 받으셨어요. 아, 전화만 안 받았어도.
이제 그런 이제 말을 한 적은 없습니다. 네. 여러분, 이건 이제 그냥 우스갯소리로 재밌는 얘기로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정말로 막 몸서리가 치는 그런 일들 있잖아요. 아, 그 사람만 안 만났더라도, 아, 내가 거기에 가지만 않았더라도, 아, 내가 그때 마음이 연약해지지만 않았더라도. 여러분, 그러한 후회하고 원망이 정말로 내가 막 몸서리치게 정말 싫은 그런 상황이나 사람을 대할 때에 내가 내 입술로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지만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애굽과 페르시아 같은 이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항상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항상 우리에게 페르시아가 늘 존재해 있어요. 아하수에로 같은 사람이 우리에게 늘 있어요. 환경이 바뀌어도 시대가 바뀌어도 세상의 전략은 늘 그렇습니다. 아하수에로가 우리의 입술을 부정적으로 만듭니다. 페르시아 같은 그런 강팍한 환경들이 우리를 강팍한 말로 유혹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절대절명의 위기 속에서 오늘 믿음의 사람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대화에서 부정적인 말을 섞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육신의 세상은 페르시아이고 아하수에로 왕이지만 그들의 정말 진정한 세상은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포로 귀환에서 이스라엘 본토 땅으로 돌아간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이 세상 되어주시는 건 아니라는 말입니다. 페르시아 땅에 어쩔 수 없이 남아있던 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세상 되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간혹 이스라엘, 가나안, 거룩한 땅을 떠나서 페르시아에 머물러야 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 어느 누구에게나. 예를 들면 나의 자녀 믿음으로 성장시키고 싶지만 어쩔 수 없이 주일 성수하지 못하고 학원에 보내야 하는, 보강해야 하는, 학업을 위해서 뭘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안타깝죠. 하지만 여러분, 거기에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여기에도 역사하시고, 그리고 내가 내 사업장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주일에도 일을 해야 돼요. 여러분, 거기에도 페르시아 같이 각박하고 어쩔 수 없는 절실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상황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내 세상이 되어 주셔야 된다는 것. 그걸 잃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세상이 되십니다. 지금 나의 현실은 이렇지만, 나의 상황과 형편은 이렇지만 하나님이 내 세상이십니다. 그것을 붙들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닥쳐지는 대로, 맞닥뜨려지는 대로 세상을 대하는 사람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냥 생각 없이 포로귀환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그냥 예전하고 똑같이 살던 사람들은 여전히 불평하게 되었어요. 그러나 페르시아에 남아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나의 세상이다 고백하며 대화 속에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지켜낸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오늘 그 세상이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페르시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과 맞닥뜨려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좋은 모범을 통해서 우리의 대화도, 우리 교인들 간의 대화는 조금 그래도 양반이죠. 우리 가족 내에서, 우리 믿는 가족들 사이에서의 대화도 우리 이런 좋은 모범을 따라서 좋은 하나님의 대화, 믿음의 대화를 나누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요, 대화를 나누면서요, 그래도 현실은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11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에스더가 믿음 안에서 살아가지만 정말 현실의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 이제 이 문제를 놓고 모르드개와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그때 첫 번째로 나눈 대화가 현실이 이렇습니다. 현실은 죽음의 위기예요. 방법은 왕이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왕 앞에 불려간 지가 30일이나 지났어요. 현실은 지금 절망입니다. 일단 현실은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나누어야 합니다. 간혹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끼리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을 이야기하면서 믿음의 대화를 나누다가 현실을 그냥 냅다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어릴 때 어떤 이렇게 부정적인 말, 할머니 너무 친구가 너무 괴롭혀요, 또는 공부가 너무 어려워요, 이런 부정적인 말을 하면 할머니가 입을 이렇게 한 대 때리셨어요. 시끄럽고 무조건 하나님께 감사해라. 하나님이 다 그냥 무조건. 근데 그 현실을 할머니 앞에서 이야기할 수가 없었어요. 물론 이제 강력한 믿음의 용사시기 때문에 이제 강하게 키우시려고 그렇게 했겠지만, 우리가 믿음 안에서도 서로 형제자매에게, 지체들에게 아이 어디 불경스럽게, 그래 힘들다고 해. 아이 어디 믿음 없게, 이제 무조건 이렇게는 아니라는 것이죠. 현실은 현실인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연약한 지체들을 우리가 대화를 해야 돼요. 우리가 아직 믿음이 더 성장해야 되는 사람들과도 대화를 해야 돼요. 그리고 아무리 내가 믿음 생활 오래 했다 할지라도 한번 그 어려움에 부딪히면 내 힘으로 버틸 수가 없어요. 그러한 사람에게 믿음을 더 크게 가지셔야 합니다. 냅다 이렇게 지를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에스더도 그것을 첫 번째 대화에서 말합니다. 현실은 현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야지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줄 수 있어요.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윽박지르지 않고 너 임마 아무 말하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 이게 아니라 자녀들의 현실을 들어줄 수 있어요. 연약한 지체들의 현실을 내가 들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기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바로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하고 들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믿음의 대화의 첫 번째 관문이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결정하는 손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모르드개가 에스더의 현실을 듣고 다시 대화를 건넵니다. 그러나 결정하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기 14절 마지막에요. 네가 지금 그 왕비의 자리에 앉은 것이 이때를 위함인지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여러분, 누가 알겠느냐를 다른 말로 바꿨으면 아무도 모른다. 그런데 우리 크리스천들은 그에 하나 더 쓸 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이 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리, 지금 직업, 직장, 여러분의 부모 역할, 여러분의 자녀 역할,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섬기는 그 자리, 우리 교회에서의 봉사자의 자리, 여러분, 하나님이 아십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의미를 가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내가 이런 일을 해야 되나? 그런 마음이 드실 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지금 그 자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여러분을 거기에 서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내가 쟁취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보내셨다. 하나님이 이 가정에, 하나님이 이 남편을 나에게 보내셨다. 하나님이 이 마누라를 나에게 보내셨다. 하나님이 이 자녀를 나에게 보내셨다. 하나님이 나의 부모를 나에게 붙여주셨다. 그럼 바로 이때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는 하나님의 결정하는 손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결자해지. 이 세상이 주는 어려움 속에서 여러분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이제 결론을 내야 할 때, 여러분 일을 벌인 사람이 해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누가 결단합니까? 에스더가 결단합니다. 아니, 일은 하나님이 벌여놓으셨는데 에스더가 결자해지해야 되다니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단하면 하나님이 해결하여 주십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금식하고 왕에게 나아갈 것입니다. 내가 금식을 3일 동안 하고 똑같이 유대인들도 금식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어여삐 여기시고 금식한 걸 보고 그것을 보상으로 여겨서 해주신다는 뜻이 아니라 내가 금식하면 이제 하나님의 뜻이 보입니다. 우리가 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겸허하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면 그때 하나님의 뜻이 보이신단 말입니다. 우리의 가정의 기도 제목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가난해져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결자해지하십니다. 하나님이 결단하십니다. 오늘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이 짧은 대화, 하지만 그들의 목숨이 달려있는 절대절명의 대화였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왜 그러지 않았어? 왜 당신 그러지 않았어? 그것을 선택할 수 있고, 오늘 이들의 모범처럼 현실을 직시하고 하지만 결정하는 손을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을 겸허하게 하며 하나님의 결자해지를 간구하는 우리의 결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이들의 이벤트처럼 커다란 일이 아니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조그만한 일 결정하는 것부터 이러한 대화를 나누어 보십시오. 이 시간 저와 여러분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실 텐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함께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상황이든지 어떠한 환경이든지 그 세상은 나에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세상이 되시기 때문에 여러분, 실질적인 믿음으로 우리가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원합니다.